잠깐만. 피기 이거 지워. 지우고 로딩 중. 잡아먹혔어요. 떨어진다. 아이고. 먹여, 먹여. 줘줘. 피기야 먹어. 그런 다음에 이게 <laughs> 이제 피기가 뚝 하면 떨어지면은 우당 친구다. 우당 친구다. 카드 똥이 되어버렸어요. 빵. 예, 뭐야, 벌써 끝나버렸잖아. 아니, 이럴 수가. 여기에 어우, 파란색 일단 똥을 이거 일단 다시 탈출을 하는 게 있어야 되니까 샥샥 샥샥 샥 샥 하고, 그리고 열쇠 민트색. 아, 여기다가 집어서 하고 아이템을 아래 좀만 내려서 됐다. 자, 이제 게임 시작해. 이건 아깝던 어쩌고저쩌고. 먹었지지야. 여기서 이제 피기가 쭉 하고 내려온다면 그러니까 쭉 안 떨어지면 우당치구당 우당치구당. 똥이 돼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빵! 그 다음에 열쇠를 하면, 아, 뭐야! 미리 카드 복간 뚜시 나잖아. 아이, 뭐야! 아니, 이럴 수가. 이런 걸 누가 놔도 상관이 없겠어. 플레이어가 부족해. 과연 누군가 살 수 있을 것 같아. 이건 아까 전에 봤던 어쩌고 저쩌고. 일단 빨리 먹어요. 먹여. 일단 여기서 그러니까 쭉 쭉 하고 내려온다면 이렇게 할 줄이야. 빵! 예! 탈출 성공!